코르키의 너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르키가 아니라 1tier에서
카시오페아다. 너무 싫은데. 자, 선제 공격을 들면은 이제 병신같이 두드려 맞고 Q poking 당해서 선제 공격 라인전에서 0원. 착취 한 대 뜯으려고 다가가면은 이제 그 쌍동리 쳐맞고 이제 사랑니 맨키로 그냥 이빨 다 뽑히고요.
죽음의 시명도
감전 뭐 아니면 도저. 내가 카시오페아를 찢어 발겨 뱀술로 담가버리거나 내가 그냥 뒤지거나 그냥 고래밥 되거나 해적이니까. 네. 둘 중 하나거든요. 이거 흥하거나 망하거나 둘 중 하나거든. 갑시다. 실패하면 병신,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예, 갑시다.
배신자에게 화약 맛 좀 봐라. 내 걸 되찾아주마. 눈물바다가 먼지 퍼져주지.
이런 식으로 감전 쇼부 성공했다. 예.
난 망자들의 전설이야.
아, 좀 아까 오케이 잡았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라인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고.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아이고.
백절님 별풍선 72개 감사합니다. 나위아범 야동 드디어 팬답합니다.
벌어지길.
원래 구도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인생 망하거나 얘가 인생 망하거나 이제 둘 중 하나거든.
죽음의 파도를 타고 금화를 내놓아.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이런 식으로 카시가 쇼버블려 할 때 점화 빈망으로 빠르게 이속 벌려가지고 살아주면서 좋았죠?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요거는 쿨감신 먼저 갈게요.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스펠 쿨 빨리 돌리자. 근데 원래 갱플 카시 상성이 카시가 엄청 유리해요. 엄청. 말도 안 되게 유리해. 그러니까 숨을 못 쉬어 원래. 근데 이렇게 이제 쇼부 성공하면 그래도 계속 기회가 오는 거죠.
천천히 죽여주마.
또 간다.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화약통이다. 공격!
오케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카시야. 인생이 그냥 뒤바뀌었구만. 어때 어때 내 감정 갱플.
가차없이 처단하마. 금화를 내놓아. 화약맛 좀 봐라. 쓰레기 같은 놈. 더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카시야. <laughs> 인생이 망해버렸구나.
모두를 뒤덮어주마.
와, 카시오페아가 갱플이 무서워서 swap을 했네?
금화를 내놓아. 뼈를 으스러뜨려주마. 못한 세례를 받아라. 자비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지켜보고 있다.
트리플 킬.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결났군.
안녕하세요.
학살자의 부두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약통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던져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감정 갱플이야. 왜 깝쳐?
금화를 내놓아. 또 간다.
아, 씨발, 이게 안 터졌어?
타올라라. 일제 포기야.
잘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떨어지네. 또 간다. 방어바 공격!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Q 들어올 줄 알고 그냥 Q 썼는데. 나이 들어가지고 스킬을 보고 쓰면 늦더라고. <laughs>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감정 갱플 좋았고요. 아, 근데 이게 씨, 각 나올 때 좀 이게 아다리 잘 맞으면은, 아, 이거만큼 뽕맛 지리는 게 없어. 어떡하냐. 감전 중독이라. 어떡하냐. 어제 방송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게 한 번 망하면 좆되거든? 근데 한 번 흥하면 또 이게 스노우볼 굴리는 속도가 달라. 좆됐다. 감전 중독됐어. 그리고 이게 감전 딜이 좀 얼마 안 들어간 것 같이 보이긴 하는데 이게 근데 실전 압축 딜량이야. 진짜 뭐 poking, 뭐 짤짤이, 뭐 이런 쓰잘데기 없는 딜이 아니고 그냥 딱 한 방 한 방 묵직하게 필요한 순간에만 적재적소로 들어간 딜이라서 실전 압축 딜량이라니까요, 이게. 아니 근데 저는 피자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모든 음식 중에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은 제일 좋아하는 음식 뭐냐 하면 나는 피자를 꼽는데, 아니 근데 피자가 요즘에 너무 비싸. 말이 많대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비싸도 그냥 좋아하니까 돈 주고 사 먹는데 너무 비싸대 피자가. 근데 좀 그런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요즘에는 그 냉동 피자 많이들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냉동 피자 먹으려면은 그 뭐 전자레인지로 먹어도 되는데 그 에어팟, 아니 뭐야 씨발 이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 에어 뭐 있잖아요. 가습기 비슷하게 생긴 거. 아, 에어프라이기 맞아. 그걸로 이제 먹어야 맛있다고 하는데 귀찮아가지고. 근데 그 한 끼 식사 솔직히 말하면은 그 님들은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내가 앞으로 평생 한 가지 음식만 먹고 살아야 한다면 뭘 고르겠는가? 일반 가정식이라고 치면 백반으로 메뉴를 하나 정할 수 있고요. 근데 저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일단 근데 이제 영양분이 이제 골고루 잡혀 있어야 되잖아. 아, 그래서 햄버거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처음에는. 근데 좀 물릴 것 같은 거야. 아, 그 평생은 못 먹겠다. 내가 아무리 햄버거를 좋아해도, 야, 그건 평생은 못 먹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딱 하나 떠오른 게 있어요. 아, 이건 평생 먹을 수 있겠다. 저는 라면 평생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면. 아, 라면은 안 질리더라, 이상하게. 근데 이제 조건이 하나 있어. 계란 하나 정도는 넣을 수 있게 해줘야 돼. 왜냐면 이제 단백질은 챙겨야 되잖아요. 뭐 나트륨, 아, 뭐 나트륨 먹어야지. 뭐 탄수화물 좋죠. 불포화 지방산 뭐 좋지. 그래, 불포화 지방산이 있어야 맛있어, 라면은. 뭔 소린지 알지? 그 불포화 지방산 안 좋다고 찬물에 라면 씻어가지고 불포화 지방산 뺀 다음에 라면 끓여 먹으면 맛대가리 존나 없거든요. 근데 내가 볼 때 라면의 참맛은 불포화 지방산이야.
뭔 소린지 알지? 불포화 지방산이 사실 진짜 라면의 본체이고 맛있는 것 같아, 내 생각은. 그래, 뭔 저기 뭐 인스턴트 뭐 햄버거, 피자, 치킨 다 필요 없다. 그냥 뜨끈한 불포화 지방산에 최고지. 씨팔 그냥 겨울철에 불포화 지방산 뜨끈하게 그냥 한 사발 말아 먹으면. 네, 아무튼 그 한 가지 음식만 먹고 산다면 저는 이제 라면에 계란 하나 정도, 그 정도면 이제 평생 먹지 않을까. 실제로 이제 그 한평생 안성탕면만 먹고 살아오신 그 안성탕면 할아버지 계시잖아. 저 라면 열라면이요. 무조건 열라면이요. 나는 라면은 열라면이 제일 맛있더라고. 그 라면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갑자기 라면 학개론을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라면 별로 안 좋아해요. 뭐가 맛있는지 솔직히 모르겠어. 신라면은 제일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무난하게 먹는 라면이라고는 하는데 나는 안 맞더라고. 근데 이제 뭐 다른 거 다 괜찮죠. 다 괜찮은데 근데 저는 면의 그 꼬들꼬들함을 중시하거든요. 그 면의 익힘 정도, 이분하게 익는가 안 익는가 그 면의 어떤 식감을 굉장히 중요시 하거든요. 씨발. 네. 그래가지고 근데 열라면이 면이 존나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열라면은 내가 먹어본 라면 면 중에 제일 맛있어. 그게 저한테 킥이에요. 예. 그래서 열라면 좋아합니다. 예. 제가 나중에 제 라면 레시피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한번 크게 끓여 드셔보세요. 그 라면 물 500ml 넣고 후추 조금 친 다음에 건더기 스프랑 스프 넣어서 끓이고, 끓을 때쯤에 면 넣고 이제 끓여. 반 정도 익었을 때 계란을 넣어. 약간 반숙으로 이제 그 라면을 끓여서 면이랑 계란만 건져서 국물 없이 면만 드셔보세요. 난 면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렇게 먹거든, 라면을.
지옥의 불길도 비명도 이 몸을 넘볼 순 없다.
면만 건져서. 근데 진짜 맛있어. 약간 그 볶음면 먹는 느낌도 나고 쿠지라이식 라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제가 나중에 뭐
성을 되찾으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쇼츠로 자투리로 이제 그 저 라면 끓여 먹는 거 약간 일상 브이로그처럼 쇼츠로 짤막하게 나중에 한번 올려볼게요. 그 빌지워터식 라면 먹는 법 해가지고 약간 이제 빌지워터 그 라면 독학 그런 느낌 나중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천천히 놀아드리지. 금화를 내놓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화약 맛 좀 봐라. 이 맛이야. 버러지들. 이런 건 백분. 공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6렙 찍히기 전에 빨리 잡자.
빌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이제 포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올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딱 좋다. 나 궁 없는 타이밍에 정비하면서 트포까지 나와가지고 top은 상황이 되게 괜찮은데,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bottom이 또 박살나네.
화약통이다. 금화를 내놓아. 피비린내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벌어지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지켜보고 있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학살 중입니다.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쓰레기 같은 놈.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금화를 내놓아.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 쓰레기 같은 놈. 한결났군. 벌어지다.
아, 여기부터 이렇게 들어가야겠다. 잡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강해져.
고통을 안겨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3,600원이 있네? 바로 그냥 인피 사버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르겠다. 아, 몰라 몰라 몰라. 아니 돈이 3,600원 있는데 인피 일시불 어떻게 참아. 할부로 해드릴까요? 일시불이요?
아, 심지어 여기서 치명타 한 번이라도 터졌으면 내가 플래시 써서 잡았거든? 왜 이래? 망토가 부족해? 하나 더 살게 그럼. <laughs> 부족해 망토가? 하나 더 살게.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완전히 그냥 개판 5분 전인데?
더블
아, 괜찮아. 싸게 싸게 나오네 아이템. 망토 요거 하나하나 이제 그 약간 이제 재테크 하듯이 이제 코어템 하나하나 올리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치명타가 70%일 때도 존나 안 터지더니 80% 되니까 이제서야 좀 터지는구나. 다음부터는 망토 4개 사야겠다.
적을 처치.
수고용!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